안녕하세요. 최인모 공인중개사 사무소의 최대장입니다. 오늘 최대장이 찾아온 곳은 대부도 영전마을인데요. 영전마을은 학교, 마트 등 생활권과 접근성이 좋고 주민들이 무료로 이용 가능한 목욕탕, 수영장과 종합복지체육센터가 있는 곳으로서 생활하기 좋아 새로이 부상되는 마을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우리 매물은 복지체육센터에서 약 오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요. 예쁜 주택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작지만 인기 많은 단지입니다. 멋진 주택들 중에서도 특히나 눈에 띄는 곳이 있죠. 한눈에 봐도 널찍한 마당에 모던하고 깔끔한 주택입니다. 진입도로까지 널찍하며 깔끔하게 포장되어 있고 진입로도 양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차도 양쪽으로 가능해 손님들이 많이 와도 주차 문제 전혀 없겠네요. 난간도 잘 설치되어 있고 난간 안쪽으로 다양한 수목들이 있습니다. 영상을 겨울에 찍은 거라서 나무가 아직 앙상하지만 푸른 계절이 오면 더욱 풍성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날 것 같은데요. 잔디 정원은 마치 캠핑장처럼 꾸며 놓으셨는데요. 현무암 판석을 이용해 곡선으로 이동 동선을 예쁘게 깔아 놓으셨고 야외 수도까지 있어서 정원 가꾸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원 가운데 화로가 있어 가족들, 지인들과 불멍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자갈마당에는 텃밭으로 사용하기 위해 작업을 하고 계시고 딱 좋은 크기로 내가 원하는 쌈 채소 키우기 좋겠네요. 우리 매물은 마당도 두 가지 버전이 있고 건물도 두 개인데요. 하나는 주택, 하나는 취미생활하기 좋은 창고 겸 작업실입니다. 주택, 창고 모두 이 층으로 되어 있고 굉장히 모던한 느낌인데요. 주택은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건물에 외벽을 조적으로 다시 마감을 했기 때문에 단열이 좋고 럭셔리합니다. 아, 주택과 창고 모두 앞쪽으로 데크가 널찍하게 설치되어 있는데요. 합성 방부목으로 설치해 썩지 않는 데크로 관리도 편합니다. 널찍하기 때문에 평상처럼 앉아서 생활하거나 흔들 의자를 놓는 등 다양한 힐링 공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우선 창고로 들어가 볼까요? 아, 창고와 주택 사이에도 데크가 깔려 있고 폭이 넓어서 답답하지 않고 오히려 개방적이네요.
내부 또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널찍한 공간입니다. 안쪽에 있는 계단으로 올라가면 사무실 공간도 있고 작업실 뒤쪽으로도 자재를 보관하는 공간이 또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관문 중문부터 멋진데요. 내부도 기대가 됩니다. 아늑하고 예쁜데요. 한쪽 벽면 꽉 채워 신발장 깔끔하고 수납 좋습니다. 들어가서 오른쪽으로는 화장실로 타일까지 독특하면서도 고급미가 느껴집니다. 거실과 주방 쪽은 창호가 많고 널찍해 개방적이며 깔끔하고 환한 느낌을 주는데요. 주방 공간 수납도 잘 되어 있고 조리 공간 또한 세련된 느낌입니다. 주방 옆으로는 세탁실 겸 보조 주방까지 있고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 넉넉하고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이 층 화장실에서 빨래를 이동시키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독특하면서도 무겁게 갖고 내려올 필요 없으니 편리할 것 같습니다. 거실 공간도 햇살 잘 받고 있고 소파가 있는 공간은 기존 레벨보다 내려가 있어 더욱 아늑한 공간에서 쉬는 느낌을 받습니다. 더욱이 창호들이 모두 이건 창호로 되어 있네요. 조망감이 뛰어나고 깔끔합니다. 거실과 주방에서 드나들 수 있는 계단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 주차 후 출입 동선까지 좋고요. 처음 봤던 화장실 옆으로는 팬트리 공간도 있네요. 중문을 지나가면 메인 침실이 나오는데요. 한눈에 봐도 널찍하고 한쪽 벽면에 창호가 크게 설치되어 있어 개방적입니다. 반대편으로는 옷방인데요. 안쪽으로 깊은 구조입니다. 그 옆으로는 욕실 겸 화장실로 깔끔한 톤의 타일이 벽과 바닥까지 일체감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욕조까지 있는데요. 욕조 옆으로 큰 창호가 있어 환기 걱정 없고 촬영을 못해 아쉽지만 밖을 보면서 반신욕을 하며 하루의 피로를 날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공간은 위에까지 창호가 있어 햇살 더욱 잘 받는 곳에서 가족들과 식사나 티타임을 즐기기 좋은 공간입니다.
안쪽으로는 이 층의 널찍한 거실로 영화 등의 취미 공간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참고로 스크린 골프장을 하려고 준비하셨다는데요. 간이 주방까지 있어 더욱 편리하게 즐기실 수 있고 중문이 있어 공간 분리도 완벽합니다. 다음으로는 두 번째 방입니다. 현재 작업실로 사용하고 계시고 아늑한 평수로 무언가 집중하기에 딱 좋은 공간인데요. view는 조금 아쉽지만 창호도 벽면에 널찍하게 설치해 답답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방도 침대와 책상을 두고도 널찍하며 안쪽으로 옷방이 있고 창이 넓어 햇살 잘 들어오는 욕실까지 있습니다. 방에서 나와 왼쪽을 보면 작은 거실이 하나 더 있는데요. 소파를 두어 쉴 수 있는 공간이나 보드게임 등 놀이공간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방은 양창으로 되어 있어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널찍한 방이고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문도 있네요. 이 층에서 공용으로 사용 가능한 욕실 겸 화장실도 역시 깔끔한 디자인과 창이 있네요. 이제 매물 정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주택 일 층이 약 사십 평, 이 층은 사십이 평, 연면적 팔십이 평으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옆 창고 겸 사무실로 사용하고 계신 근생 건물은 이십육 평이며 철골 구조입니다. 모두 이천이십삼 년 사용 승인된 신축 건물이고요. 남향입니다. 도시가스도 집 앞까지 와 있어 연결 공사 가능하고 모든 공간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리 매물은 총 두 필지로 되어 있고 일 번 대지의 면적은 이백구십구 평, 아주 널찍합니다. 이 번 토지의 지목은 답이며 면적은 백칠십이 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번 대지와 주택 창고 가격은 십이억 원이며 이 번 토지는 일억 오천사백만 원입니다. 동시 매입 시에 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매매 가능하다고 합니다. 함께 매입하셔도 되고 넓은 땅이 부담스러우시다면 별도로 매입 가능합니다. 우리 매물은 중고등학교, 병원, 마트 등이 밀집해 있는 대부도의 중심지인 상동과 가깝고 종합복지체육센터가 바로 앞에 있어 전원주택지로 인기가 아주 많은 곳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최인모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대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